요거 하고. 네.
뭘 해달라고? 맘대로 해가세요.
고추전. 고추전 다 한 거야?
네, 나. 이건 먹을 튀기거든.
섞어 가져가셔도 돼요. 방금 달라 그러셨어요.
게요. 가세요.
어떤 언니가?
아니야. 좋은 거에다 줘야지. 뭐, 아니, 나중에 데다 줘야지.
10,000원.
아주 놀 거야?
커피 형님 안 보이지?
곱창이 두 개야, 세 개야? 감사합니다.
서른 것도 넣고, 허연 것도 넣고.
아, 예, 예, 형님 어때? 몸은 좀 어때? 응? 몸이 좀 이렇게 몸이 안 좋아, 자꾸.
근데 죽으려고.
죽을 때가 가까워도 그래, 서운하다 그러지.
예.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?
아니야, 자리 이 자리에 앉으셔가지고.
그 앞에 기다리시는 분들 조금만 계세요.
요거 하고 해드릴게요. 자, 곱창 나가고요.
12번.
아, 25,000원. 여기. 해물파전 하나 포장 있어요.
뭐요?
예, 뭘 드릴까요?
전 10,000원어치요.
네.
나 매실 줘요, 시원하게.
도현이 집에 있나? 제가 또 2만 원 드렸어요. 감사합니다. 더 나간 다음에 1번 거.
1번. 간장 빼, 간장 빼, 간장 빼.
2번에 적어라 그랬어.
이거 저거 2번.
많이 기다려야 돼?
네, 아버님 잠시만요.
뭐 드시고 하실 거예요?
아니요, 포장해.
예, 잠시만요. 계좌이체 해주시면 돼요.
아니요, 현찰 있어요.
예, 소리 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
하나 더 나왔어.
아니, 거기 포장해달라고. 아, 다 나가요.
불타가고 갔어요.
다 순서대로 나가.
한 달 4번은 먹고 있는데 많다고.
포장 5,000원.
그 누나한테
다 포장이에요?
뭐가 안 보여.
하나 드리겠습니다. 위에 드세요.
약 올리지 마. 어린 양들을 걷어매기.
아, 네, 드시면 됐죠.
여기 물이 없대요.
포장 좀 해줘요.
한 대 박스
할매가
기다리세요. 금방 나와요.
이거 후레파 못 잡고 또 이거
하지 마. 그거 뭐해? 그거 뭐하러 해? 먹으면 터서 다 남. 설 때도 뭐 단양갈 거 아니면 만두.
얘를 많이 하고.
뭐하러 다.
6번에 곱창 하나.
많이 들어가.
사장님.
네, 저희 안
손만 들어가고 간장씩 받아 쓰는 게 제일 편해.
7번 하나 있어요. 7번.
네, 언니.
간장 빼고 뭐 달라고 그러셨다고?
이렇게 다리를 잡고면 안 먹어갖고.
집에 와서 약 올리는 사람들. 야, 너 어디 갔다 왔냐, 이년아? 어디 갔다 왔냐, 임마?
어디로 집 나갔다 왔대?
놀러 갔다 왔나 보다.
나 어때? 따라오길 잘한 것 같아?
어.
네, 동태전 그런 거.